용인시의 한가운데 노란 잠수함이 나타났어요.
와, 너무 신기하다. 아, 들어가고 싶어.
이제 정말 노란 잠수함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잠수함에 탑승 완료! 아, 출발한다! 잠수함을 타고 이동해 볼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서브마린 호를 타고 도착한 서브마린 수영장. 벌써 수영 연습 중인데요. 오늘은 평영 발차기를 배워볼 거예요. 나랑 윤서, 로하, 레경이까지는 자세가 나오는데 동현이는 발목이 잘 안 굽혀져서 선생님이 도와주시는 중이네요. 선생님과 10초 버티기 시작!
1, 2, 3, 4, 5, 6, 7, 8, 9, 10.
엥? 못 말려 진짜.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물속에서 연습을 해볼까요? 우와, 윤서 처음인데 잘한다. 나도 열심히. 하나, 둘, 셋. 이번엔 동현이 차례. 선생님이 물세례를 받았어요. 주장 동현이 덕분에 선생님 고생 많으세요. 그래도 열심히 다들 연습 중. 어라? 최지민 선생님은 풍선을 물에 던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게임일까요? 그것은 바로 물풍선 빨리 담기 게임. 먼저 여자팀 애슐리, 윤서, 로하. 남자팀 이다란 선생님, 동현, 레경. 남자팀은 빨강색, 여자팀은 노란색 풍선을 바구니에 먼저 담는 팀이 승리하는 게임. 자, 게임 시작! 남자팀은 하나하나 스킬 시작!
여자팀은 한 번에 몰아오기 스킬 시작! 바로 남자팀도 질 수 없다. 몰아오기 스킬 시작! 바로 여자팀의 연계 플레이. 윤서와 로하의 콤비 플레이 멋진데요. 그 사이에 남자팀도 거의 다 담았어요. 이때 반칙을 싫어하는 윤서. 이번엔 이다람 선생님의 반격! 아, 게임이 더티해지고 있어요. 느리 느리. 그 사이에 레경이가 침착하게 차곡차곡 쌓고 있어요. 결국 남자팀 승리! 아, 무언가가 마지막 아쉬운 경기였어요.
받는 사람은 성공, 못 받은 사람은 실패.
이번엔 물풍선 받기 게임.
그러면 받는 사람은요, 성공할 때 올라와주고 실패 못 받은 계속 받는 거예요.
못 받으면 벌칙이 있다고 하는데 게임 시작! 물풍선이 왜 안 터져요? 당황한 선생님. 원래는 이렇게 물풍선이 터지는 게임인데. 통편집! 결국은 통편집에 당한 응진. 서브마린 선생님도 독한 직업이네요. 다음 시간에 물총 서바이벌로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안녕!